도봉구 제이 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홍국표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일 치러지는 총선이 불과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지난 이월 십오일 서울시 교육청은 서울 초중고 학생 교원, 학부모에게 의대 입학 정원 확대와 관련된 설문조사 협조 요청을 요청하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공문은 초중고 교원과 학생, 학부모 등에게 공지사항을 알리는 이 알림이 시스템을 통해 발송했습니다. 이 설문조사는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의 요청에 의한 것입니다. 설문조사 협조 요청 공문에는 설문조사 실시 배경에 대해 특히 교육계에서는 이공계 학생의 의대 쏠림, 재수생 양산 사교육 심화가 우려되고 있다는 내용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또 설문 문항 중에는 현실적으로 의대 입학 정원을 이천 명으로 늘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는가, 의대 증원으로 재수생이 많아질 것으로 보는가, 의대 증원으로 사교육 쏠림 현상이 증가할 것으로 보는가, 의대 정-, 증원이 교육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보는가 등과 같은 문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문조사 실시 배경과 설문 문항들을 종합해보면 이번 설문조사는 정부의 의대 증원, 정원, 증원 방침에 대해 부정적 인식을 유도하는 편향적 조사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이 누구보다도 요구되는 서울교육계 수장인 조희연 교육감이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응답을 유도하는 야당 국회의원이 요청한 편향적 설문조사를 전체 학생과 학부모에게 공지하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일부에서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교육계의 대표적 진보 인사로 분류되다 보니 현 정부가 추진하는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반대 명분을 만들기 위해 민주당과 합작한 것 아니냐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가 교육 관련 이슈인가에 대한 의문과 함께 단순히 대입과 연관해 질문한 것은 부적절해 보인다는 교육계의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총선이 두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처럼 정치적 편향성이 의심되는 설문조사 협조 요청을 진행한 것, 진행한 것을 두고 어느 누가 그 저희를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서울시 교육청은 교육감의 정치적 성향과 무관하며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에 협조했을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또한 국회의원의 소속 정당에 따라 협조 여부를 판단한 적이 없다며 공무원의 선거 개입이나 정치적 중립성 위반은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의대 정원 확대 문제가 사회적 갈등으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정원 확대에 대한 부정적 내용이 담긴 설문조사에 참여하라는 교육청 공문 발송 행위를 두고 갈등과 여론을 조장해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고 선거에 개입하려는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국회의원이 요청하는 설문조사이기 때문에 그동안 관례라고 서울시 교육청은 답변합니다. 그건 역시 문제입니다. 총선을 코앞에 두고 정치적 중립성 유지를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서울시 교육청에서 그 내용과 조사 결과의 영향력을 고려하지 않은 채 관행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것은 분명 잘못된 형태입니다. 국회의원이 요청한 설문조사라고 해도 그 의도와 내용을 면밀하게 검토해서 논란의 가능성이 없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내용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면 설문조사를 발송하지 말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십칠 개 시도교육청 중 열한 개만 공문을 발송한 점을 본다면 서울시 교육청의 이번 행위는 더욱 이해가 가지 않으며 서울시 교육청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라는 의견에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조희연 교육감은 해당 설문이 이렇게 논란이 될 것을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조희연 교육감은 해직교사 특별 채용으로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숙하며 서울시 교육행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조희연 교육감은 이번 사태에 대해 서울 시민에게 사과하고 그 책임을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홍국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